우리 주위의 이단과 사이비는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큰 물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워낙 우후죽순 생겨나고 또 그 규모가 정확히 밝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파악이 쉽지 않은 게 현실인데요. 이에 바이블 백신센터와 목회데이터연구소가 처음으로 한국교회 이단 실태조사에 나섰습니다. 양 기관은 결과 발표와 함께 한국교회의 대응 방법도 제시했습니다. 장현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단을 권유받은 사람 세 명 중 한 명은 이단 모임에 참석한 경험이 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한국교회 이단 실태 조사 결과 이 같은 내용이 드러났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와 바이블 백신센터는 지난 오월 십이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이단에 속하지 않은 개신교인 천팔백여 명과 현재 이단에 속해 있는 교도 삼백여 명, 한국교회 담임 목사 오백 명을 모집단으로 조사했습니다. 조사한 개신교인의 십삼 점 삼 퍼센트가 가족이나 지인 중 이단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 가운데 이단 모임을 가자고 권유받은 경험이 있다고 답한 응답자 수는 절반을 넘겼습니다.
이단 모임에 좀 가자고 권유를 받은 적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무려 육십팔 퍼센트가 권유를 받았다고 나옵니다. 아, 성경 공부를 하자고 권유를 받았다 가장 높고.
이단에 속해 있는 교도들의 응답 결과 처음 이단 교회에 출석할 당시 받은 권유는 성경 공부가 삼십칠 점 이 퍼센트로 인문학 공부, 좋은 인간관계 권유 등 다섯 개 항목 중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또 이단 교회에 처음 출석한 나이는 평균 만 이십일 점 팔 세라는 통계 결과도 나왔습니다. 성경 지식과 분별력이 부족한 어린 나이의 성도들이 이단 성경 공부로 포교당하고 교도가 된 경우가 많았다는 분석입니다.
그래서 이 저항력이 없는 상태로 이제 성경 공부를 했을 때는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이제 한국 교회에서 이제 고삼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이단에 대한 예방 교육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돼야 되고 교단 차원에서도 반드시 필수적으로 해야 되고.
양형주 원장은 이어 이단 예방교육을 통해 교회 학교에서 잘 키웠던 다음 세대를 이단에게 빼앗기는 사태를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청년들이 이단 교도들과 친밀한 인간관계에 빠져 이단에 넘어가는 비중이 삼십일 점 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또 이단 신자의 소그룹 활동률이 일반 개신교인보다 높았는데 이단의 활동률은 팔십육 점 오 퍼센트, 일반 개신교인의 활동률은 사십육 점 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이어 양 원장은 이단 청년층의 소그룹 활동률과 친밀한 인간관계는 깊은 관계가 있다며 한국교회는 청년들에게 친밀하고 건강한 공동체를 제공해 이단에 빠지지 않도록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GOODTV NEWS 장현우입니다.